근데 유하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 오 잠깐만요. 나가. 화면 좀 내리겠습니다. 내리고 방 새로 만들게요. 방 새로 만들고 다 초대할게요. 뇌절방. 여긴 뇌절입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자, 저는 얼마나 막자리 잘할까요? 제가 얼마나 막자리 연습했냐면 엄청 연습했습니다. 흘리기, 날리기, 그냥 기본, 스탑 엄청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역주행, 역드립 엄청 연습했어요. 여기는 빌손이니까 스탑을 한번 해볼게요. 스탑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넣어서 에이, 못 막겠죠? 여기에서 한번 막아볼게요. 자, 옵니다, 여러분들. 자, 오고 있어요. 자, 요쯤에서 막아야겠죠? 저기서 일단 한 명이 막을 거예요. 갑니다. 슛, 오케이. 이번 막자 성공적이었, 성공적이었고요. 여러분들, 몇 명 또 옵니다. 자, 한 명만 노리겠습니다. 한 명만 노린다. 간다. 아. 아, 이 문막자는 좀 뭔가 아쉬운데.
뇌절. 예. 잠깐만요. 카메라 좀 돌릴게요. 이쪽으로 살짝 돌려서 하고, 어, 딱 옵니다, 사람. 나, 아, 막자, 저 막자 못해요, 여러분들. 한번 직부 꽂아주고, 응, 봉쇄. 방장 받았고요, 여러분들. 막자입니다. 치시고요. 병마용 하래요, 병마용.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 유튜브, 유튜브 제목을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걸로 바꿀 거냐면 바로 뇌절, 뇌절님과 그리고 뇌칠다, 뇌절 칠거 다오 님과 그리고 저는 무엇, 그리고 뇌절할 거 다오님과 뇌절 칠 거 다 오, 오, 봉쇄 잘한다. 그렇지만 나를 이길 수는 없지. <laughs> 나이스고요. 응, 봉쇄. 에이, 못 막았다. 여기야, 여기야 스탑존인데. 에이, 못 막았고요, 여러분들. 인코스 타주고요. 봉쇄, 봉쇄, 봉쇄. <laughs> 에이, 못 막았고요. 이번 막자 성공적이었어요. 스탑. 제가 또 스탑이 야무지거든요. 요쯤에서 막아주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제가 스탑을 잘하거든요. 랭킹전 할 때도 스탑을 좀 많이 해요. 여기서 막아주면 좋아. 에이, 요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주고 끌기, 샷 끌기. 어, 맞겠죠? 안 막네. 그러면 막자를 별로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막자를 안 한다면 별로 막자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 이건 아니지. 여기서 막는다고. 그래서 부스 안 쓰고 여기서 지름길 타주고요. 오. 아, 방장 가져야 되는데. 뇌절. 뇌절처럼 한다오로 유튜브 닉네임 바꿀게요. 한다오.
야무진 맵이 어떤 거냐면 막자 야무진 맵이 가겠습니다. 빌리지 시계탄 막자가 또 뭐라고 해야지, 쫄깃쫄깃하거든요. 쫄깃쫄깃하다고 해야 되나? 누가 막자 최고인지 보여줄게요. 역드립 해보겠습니다. 역드립 해주고 <laughs> 막자 바로 해주고요. <laughs> 지렸고 이렇게 가지고 슛 쭉 가줍니다. 이렇게 막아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막아줘요. 이렇게 스탑을 해서 막아주고 스탑. 와, 안돼. 제발 살려줘. 아, 제발 살려줘. 간다? 회자. 오, 들어왔다. 여기 막자가 또 야무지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막자가 또 엄청 야무져요. 오, 안돼! 아, 이건 아니지. 아우, 이건 아니지. 간다, 간다, 간다. 회자. 여기서 아주, 아, 이다, 아, 아. 부스터 모아야 되는데, 어. 사람들 오고요, 여러분들. 사람들 옵니다. 그럼 여기서 스탑을 해야죠. Oh my god. 간다. 제가 또 막자 중에서 스탑을 제일 잘해요. 스탑. 스탑은 랭킹전에서 좋은데 우리 팀 순위를 만들 때나, 어? 왜 알키 왜 안 씹혀? 근데 알키 안 씹혀요. 빌리지 시계탄 거꾸로 가도 방장 가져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병마용 막자가 되게 야무지거든요. 다들 빨리 레디해주세요. 막자방. 저 유튜브 닉네임을 레전드처럼 한다고로 바꿀게요. 막자방 쳐주고요. 여러분들, 아, 아닙니다. 그냥 갈게요. 오, 스탑 잘하는데 그래도 날 이기지는 못하지. 아, 여기로 가버리, 아웃으로 가버린다. 그냥 바로 먹고 이 라인 안 먹고 그냥 아웃을 먹어버린다 이거죠. 조기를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유턴이 돌아줍니다. 유턴이 돌아주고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막을 거예요. 접니다. 자, 아, 못 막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아, 제가 그냥 막자는 못하고 스탑을 잘하거든요. 스, 스탑이 제일, 스탑이 다들 어렵다고 하시는데 저는 왜 잘할까요? 스탑을 다른 막자들은 못하고.
박스. 요쯤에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막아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쯤에서 이렇게 막아주면 더 좋겠다. 여기에서 이렇게 막아주면 엄청 좋겠지요? 아이, 아깝다. 돌아주고, 돌아주고. 아, 전 스탑을 잘해요, 이상하게. 원래 막자리 잘해야 되는데. 이상한 데를 한번 가봅시다. 어, 잠깐만. 저기가 뚫리네? 주고, 여기로도 갈 수 있나, 근데. 여기를 이렇게, 어? 갈 수 있네? 뭐야? 어, 뭐야, 갈 수 있네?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은 이 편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바!